일 킬로미터 앞 회전교차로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 목적.
네, 오늘은 치악산 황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서 황골 삼거리를 거쳐서 치악산 정상인 비로봉까지 찍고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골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해서 입석사 쪽으로 올라가는 진입로 초입입니다. 어, 현재 시간 오후 두 시가 거의 다 돼가는 시간입니다. 어, 등산을 하기에는 아주 늦은 시간이긴 한데 앞쪽에 이 시간에 산을 오르시는 어떤 산객분이 있어서 그나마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예, 지금 입석, 입석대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보이시는 대로 약간 울긋불긋한 노르스름한 어떤 빛깔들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풍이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예, 입석대 입석사에 도착했습니다. 황골 주차장으로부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곳부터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예, 초입의 너덜길을 지나서 어김없이 나오는 오르막 계단길입니다. 예, 오전에 잔뜩 흐렸는데 어, 지금 오르다 보니까 날씨가 지금 완전히 개었습니다. 아마 비로봉 정상부의 어, 경관이 어떨지 어, 기대가 됩니다. 자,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예, 황골 탐방로 초입부터 황골 삼거리까지 급격하게 고도를 올려야 되는 오르막 경사 구간입니다.
아, 역시나 초반에 숨이 차오릅니다. 아, 뒤를 돌아다 보니까 아, 원주 시내 조망이 좀 보입니다. 아, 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제법 단풍이 들었죠? 예, 아, 예쁩니다. 산행 시작하고부터 한 시간 경과했는데요. 아, 지금 현재 황골 삼거리 예, 올라왔습니다. 아, 황골 주차장으로부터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지금 올라온 지점이고요. 현재 해발 고도는 천백오십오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왼쪽 방향으로 가면 향로봉, 그리고 남대봉, 남대봉이 치악산 그 종주 남쪽 시작점이 되겠죠. 아, 남대봉으로 가는 길이고요. 아, 이쪽에서 직진을 하게 되면 어, 비로봉입니다. 여기서부터 비로봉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어, 거리고요. 자, 황골 삼거리에서 이제 비로봉 방향으로 이제 능선길을 타고 가는 구간 되겠습니다. 황골 삼거리까지 고도를 많이 올렸고요. 황골 삼거리가 이미 천백 고지 정도 되기 때문에 비로봉이 천이백 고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완만한 코스고요. 아마 비로봉 거의 다 가서 이제 깔딱고개가 좀 마지막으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즐기면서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골 삼거리를 출발한 지 한 십여 분 정도 지났는데요. 예, 이제 비로봉까지 구백 미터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예, 이곳이 쥐너미 고개 전망대 되겠습니다. 예. 후. 쥐너미 고개에서 바라본 원주 시내 전경입니다. 예. 어, 치악산 천이백 고지 정도 되는데요. 어, 아직까지는 초록빛이 제법 있지만 붉은빛 그리고 노란 빛깔, 이제 단풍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곳은 헬기포트인데요. 저 앞쪽에 보이는 봉우리가 바로 치악산 최고봉 비로봉 되겠습니다. 예, 이제 비로봉 삼거리 되겠습니다. 이제 비로봉까지는 삼백 미터 정도 어, 남았고요. 어, 여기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어, 계곡길을 따라서 사다리 병창길 그리고 세련폭포, 구룡사까지 내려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어, 정상인 비로봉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어, 이곳 비로봉 삼거리에서 어, 비로봉까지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정도 어, 남은 어, 구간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어, 소위 이제 깔딱고개 되겠습니다. 이 구간만 잘 올라가면 어, 설악, 어, 치악산의 어떤 최고봉인 어, 비로봉에 오르게 되겠습니다. 자, 힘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 오르막길. 자, 고고! 예, 천이백팔십팔 미터 치악산 비로봉입니다. 현재 치악산 정상인 천이백 고지에는 지금 단풍이 한참 시작이 됐습니다. 울긋불긋한 치악산의 모습 보이시죠? 아, 너무 예쁩니다. 아마 한 열흘 보름 정도만 지나면 완연한, 완연한 단풍이 물들 것 같습니다. 치악산 비로봉에서 바라보는 치악산 능선입니다. 저 멀리 높은 곳이 남대봉이고요. 이쪽 가운데가 향로봉, 그리고 저쪽 낮은 쪽이 곧은재 쪽이고요. 원주 시내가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지나왔던 황골 삼거리 쪽이고요. 이 아래쪽이 헬리포트 되겠습니다.
네, 비로봉에서 한참 동안 조망도 보고 사진 촬영도 좀 하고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비로봉 아래쪽에 헬리포트에 왔습니다. 어, 금방 저 비로봉에서 하산을 시작했는데요. 지금 운무가 비로봉 쪽으로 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산길에 만난 지너미 고개에서의 원주 시내 전경입니다. 네, 계속 하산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산 계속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또 한 오후 두 시 정도부터 어, 산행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 오후 산행이 주는 나름대로의 어떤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 월악산 산행 때도 어, 온통 곰탕이라서 어, 충주의 어떤 전망 조경이 트이지 않아 가지고 아쉬움이 많았지만 하산길에서 만난 어, 석양은 어, 또 위로가 되었고 좀 아쉬움을 달랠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치악산 산행도 오후 두 시 정도에 그 시작을 했는데요. 물론 오늘은 치악산 어, 정상의 비로봉에서 아주 탁 트인 어떤 전망을 어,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하산길에서 만난 어떤 석양도 어, 덤으로 아주 황홀한 음, 그런 장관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황골 삼거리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아, 바로 황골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마 여기서부터는 한 사십 분 정도면 아마 황골 주차장까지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고도를 갑자기 내려야 되는 계속 내리막길입니다. 조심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골 쉼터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입석사까지는 한 육백 미터 정도 어, 남은 지점입니다. 하산길에서 마주하게 된 석양입니다. 잠시 감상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이 계곡 소리가 들린다는 건 이제 입석사 쪽에 거의 다 내려왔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네, 이제 입석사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황골 탐방로. 예. 오늘 치악산 산행 잘 마무리하고 지금 하산했습니다. 어, 오늘 비로봉에서 탁 트인 조망도 볼 수 있었고요. 아직은 조금 이르긴 하지만 치악산에 어, 단풍이 든 모습도 어, 봤습니다. 아마 열흘이나 한 보름 정도 후면 치악산 단풍도 아마 절정으로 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또 아주 좋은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어, 다음에 또 어, 좋은 산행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안녕.